자, 이 사주는 우영우, 주현영. 아, 참, 자, 이 사주는 그 우영우가 아니고 박은빈이죠. 그래서 하도 우영우로 알려져서 제가 그 박은빈 제가 깜빡했습니다. 근데 박은빈, 우영우, 어, 요새 참 대한민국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죠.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사주를 한번 에, 올려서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은 계수일주가 지지에 월신, 또 연신, 이게 신이 금이잖아요. 금, 금생수, 금생수에서 계수가 상당히 신강하다, 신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천간에 인수가 있으니까 좀 지나치죠. 그러니까 물이 막 콸콸콸콸 흘러가는 그런 형상이다. 그러면 그런 물은 뚝을 싸가지고 정화를 시키면은 많은 사람이 이익되게, 예, 할 수 있는 일용수가 되고, 어, 또 농업수도 되고, 또 많은 그 사람들한테 혜택을 줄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계수일주가 이게 수가 많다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지만은 지나치게 많을 때는 홍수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그것을 무토가 뚝을 싸줬다. 어? 또 일지의 개, 이제 계미에 미토가 있다. 그래서 무토가 상당히 힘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토가, 무토가 미토에 힘을 받았다. 그러니까 뿌리를 내렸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화토용신이다. 특히 토용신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 관이 특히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은 정정부인 이상, 어, 뭐 삼공의 부인이 되지 않을까. 또 본인도, 어, 그렇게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귀인 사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대부 세상에 태어나서도 굉장히 귀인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주가 이렇게 특징이 있는 것은 시를 좀 알 수가 없는데 시에 혹시 식신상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은 되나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토가 용신이 되고 또 먼저 그, 어, 김연아 선수하고 비교를 할 때 김연아 선수도 계수일주거든요. 그리고 신금이 있고, 그리고 김연아 선수는 여기가 유금이거든요. 유금. 근데 김연아 선수는 무토가 아니고 갑목이 떴죠. 갑목이. 그래서 그 차이가 좀 있는데 똑같이 일이 신금으로 생을 받았기 때문에 식신상관은 문화예술로 크게 성공하는, 그러니까 스포츠도 포함됩니다. 그리고 이 사주는 그 사대부, 그러니까 학문적인 능력이 더 탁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학문적이고 또 신분이 자기 관리가 철저한, 어, 그 세상을 보는 안목이나 이런 것이 탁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점이 차이가 있지만은 다 좋은 사주들은 틀림없습니다. 어, 시대가 조선시대냐 지금 시대냐 차이 없이 사주가 잘 갖춰져 있으면 잘 사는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식신상관이 있지 않을까? 어? 그러면 저 김연아 사주처럼 어? 그렇게 문화예술로도 크게 성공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대운을 본다고 한다면은 초년부터 대운을 참 잘 탔습니다. 그러니까 토가 물이 많은데 뚝을 쌓아줄 수 있는 그 근본을 잘 받쳐줬다. 그러니까 정미, 병오, 을사까지 삼십 년 대운을 잘 받쳐줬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사주라는 것은 또 초년의 운을 잘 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갖출 거 다 갖췄다. 그리고 관살이 있기 때문에 치밀하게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, 어, 또 그, 예, 좀 강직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? 그래서 그 역할이 딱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강직하다는 것은 사물에서 옳고 그런 데서 오른쪽에 강력하게 손을 들어오는 그런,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금년 임인년, 임인년이 돼서, 어, 인대운에 확 떴죠. 지난, 에, 을사병오 정미, 에, 인운에 지금, 에, 임인년 중인데 인운에 떴거든요. 그러니까 작년은 경자년, 신축년, 임인년 이렇게 돌아있는데 경자 신축년은 대운은 좋았어도 이렇게 금년에 뜰 수 있고, 어, 유명해질 수 있는 준비가 되는 해다. 그러니까 신축년은 준비가 다 됐어도 이렇게 발현되는 것은 임인년의 인운, 그러니까 금년 후반에 더 유명해지는, 그러니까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하는 그런 운으로 잘 돌았습니다. 그래서 나이를 보면은 한국 나이로 서른한 살이지만은 아니고 을사대운에 들어와서 을목 식신운이니까 유명해지고 뜨고, 그러나 그 기운은 지금 뜰 수 있는 조건은 미리 다 갖춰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사주는 삼십구 세까지 돈과 명예가 하늘을 찌를 겁니다. 명진 천하한다고 그러죠. 명예가 천하에 날리게 된다. 그런데 이 사주에 좀, 어, 앞으로 대운이 삼십구 세부터 갑, 갑목, 갑진대운에 들어오거든요. 갑진, 계묘, 임인 이렇게 삼십 년이 들어옵니다. 이게 식상운이라는 얘기거든요. 식상운이 들어올 때는 대운풀이를 어떻게 하느냐, 어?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하죠. 삼십구 세부터 삼십 년 동안 식상운이 들어왔는데 식상운에서는 대부분 이 사주가 심각하기 때문에, 예? 심각하면 소진시켜주든지 이렇게 저지해주든지 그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나치게 강하고 또, 어, 심각한데 지나치게 금수운이 들어온다고 하면 침체될 수밖에 없는데 다행히 발산안으로 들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 사주가 관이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, 어, 공직에 가장 최적화돼 있으나 관이 있기 때문에 신랑을 공직에 귀인을 만나지 않을까 이런, 어, 가능성이 많고, 그 다음에 그러나 식신상관운에는 뭐 결혼은 사대운에 하겠죠. 그러나 식신상관이 들어왔을 때는 내 사회활동으로 활발하게 문화예술에 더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. 다만 좀 아쉽다는 것은 무토의 관을 제거하기 때문에 신랑이 본래 사주의 귀인이기 때문에 신랑은 무슨 중요한 공직자나 뭐 정치가일 가능성도 있지만은, 예? 좀 소원해지지 않을까. 어? 근데 뭐 나이 먹어서 삼십구 세, 뭐 사십, 오십 대, 육십 대 부부간에 뭐 이렇게 무슨 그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부, 이제 부부처럼 그렇게 뭐 재미나게 그렇게 지내나요? 다 자기 할 일 역할을 하면서 사회적으로 두 사람 다 아주 유명해질 것이다. 그러나 애정관계는 조금 소원해질 수 있다. 그러나 큰 문제 되지 않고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을 잘 탔다. 그러니까 평생을 이 사람을 대박친 사주다. 어? 그래서 참 부러울 따름이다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친구되는 주현영 사주, 어? 그 드라마에서 친구로 나오죠. 주현영. 근데 이 사주는 일지가 일진 일이 경금이거든요. 경금. 예? 경금인데 일지가 경진이에요. 그러니까 경진 일주라는 것은 이제 괴강사주, 괴강사주 중에서 제일 센 괴강입니다. 경진이니까. 그러니까 경진이라는 것은 대부분 좀 여자로서는 조금 뭐 지나치게 세다고 할까요? 그래서 남자한테는 뭐 괜찮지만 여자한테는 감당할 수 있는 남자가 좀 드물다. 그리고 축월에 태어났고 수가 있기 때문에 금수상관에 들어가거든요. 금수상관은 대단히 총명한 사람들입니다. 총명으로서는 금수상관을 따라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또 기축, 월 기축을 만나기 때문에 이 축이라는 것은 경금의 창고에 해당하는데 창고에 갇히는 게 아니고 다섯 배의 힘을 더 쓴다 이렇게 예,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축에 토생금 또 진토에서 괴강이기 때문에 이 사주는 엄청 센 사주다. 어? 그게 지나치게 인수가 많아 세거든요. 센 거거든요. 인수가 많을 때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재가 필요합니다. 재. 재가 와서, 재가 와서, 그러니까 재가 와서 인수를 파괴해줘야 이 사주는 균형이 잡힐 수가 있고 견제가 됩니다. 그 견제가 안 될 적에는 좀, 어, 사회에 그 괴강이니까 사고도 날 수 있고 또 그 이별을 암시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 사주가 가장 좋은 것은 재 중에서도 갑목을 얘기하고 을목을 얘기합니다. 그런데 을목은 좀 지나치게 약한 맛이 있어서 토를 견제해 주는 데는 부족하다. 그러니까 갑목이 필요한데 이 사주는 지금 여기까지 나온 걸로는 갑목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문화예술 쪽, 또 코미디언 쪽으로 연기자로 이렇게 지나치게 총명하고 겁이 없습니다. 무섭습니다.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가장 중요한 것이 갑을목이 용신이라고 했는데 초년부터 이십칠 세까지 갑을목 용신을 만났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은 상당히 이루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나 병정화가, 병정화가 있어야 신분에 고위직을 노릴 수 있는데 변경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문화예술에 이렇게 적응하는데, 지금은 문화예술의 귀족이고 귀인이고 또 아주 저 신분의 인정을 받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대에는 아주 적당한 사람이라고 지나치게, 그러나 지나치게 심각하기 때문에 애정생활은 시련이 있다, 이렇게 그것은 틀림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십, 어, 이십칠 세인데요. 이십칠 세인데 지금 이 임진대운에 들어왔거든요. 그 임수운 들어왔기 때문에 금이 임수가 경금을 설기시킨다고 그러죠. 기운을 소진시켜주기 때문에 기, 기운을 소진시키고 그 기운을 인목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유명해지고 문화예술 또 탤런트 이쪽으로 재능으로서는 성공할 수 있고 돈을 만지게 되는 그런 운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오 년간은 임대운에 어? 실력도 인정받고 또 재능도 발휘하고 돈도 생긴다. 좋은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진대운에는, 진대운은 이 강한 센 토가 또 토생금에서 지나치게 강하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큰 슬럼프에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러나 다행히 오 년밖에 안 되니까 삼십칠 세 이후는 다시 삼십 년 내지 삼십오 년 다시 재기를 해서, 어, 뭐, 그, 뭐 사업체를 갖게 되고 재가 떠 있기 때문에 또 사회적으로 관이 떠 있기 때문에 좀 책임을 맡게 되고, 어, 모든 그 연예계에서 경금 또 괴강이기 때문에, 예, 참 뭐 특별한 그 승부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관리도 해가면서 또 돈도 벌면서 유명인이 되지 않을까. 둘 다 좋은 사주를 오늘 한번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